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에서 구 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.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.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에서 구 절은 하늘에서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, 곧 사단과 싸우는 장면을 묘사합니다. 이 전쟁에서 미가엘이 승리하고 큰 용은 하늘에서 쫓겨납니다. 이 용은 마귀 사단으로서 온 세상을 미혹하던 자이며 그의 천사들과 함께 땅으로 내어 쫓깁니다. 이는 악의 세력이 하늘에서 패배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중요한 종말의 결정적 전환점으로 하나님의 승리와 사단의 몰락을 상징합니다.